죄송합니다. 아니, 제가 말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갑자기 무슨 메시지가 와가지고 이게 끊겨졌거든요. 그래서 다시 말기로 했습니다. 13개월 13주 13일 도둑 맞은 시간. 그래서 그리고 있잖아요. 그때 사실은 그리고 선생님이 경고해둔 거 있잖아요. 경고해줬어요. 그건 바로 사악함과 방심이 사악함이 최악의 언제나 무시해서 경험을 하면 안 된대요. 그래서 근데 칼리는 선생님이 말을 자꾸 무시해요. 수업 시간 때도 잠을 자면서 무시하고 그랬어요. 그리고 할머니를 어떻게 그랬냐면 같이 경고해줬었잖아요. 그래서 사악한 그거를 얻었잖아요. 근데 칼리는 얘예요. 근데 글 쓴 사람과 글 쓴 사람이 그림과 글을 같이 썼다고 들어있어요. 근데 메러티스타가 전화 오기 전에 아무 반이나 와가지고 친구들과 같이 얘기했었는데 메리티스트라는 아이가 와가지고 더 동생처럼 친하게 놀 수 있었대요. 그래서 엄마한테는 칼리가 가끔씩 왔대요. 그리고 야, 말해줬나? 학교에서 부모님들이 우리보다 엄청 빨리 나온 거예요. 원래 지금 수업이 끝나려면 15분 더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엄마가 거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학교 끝나고 엄마한테 물었어요. 엄마 그때 왜 거기 있었어 하니까 엄마가 말한 거예요. 엄마가 말한 거예요. 학교 가본, 그냥 아는 사람들과 인사 좀 하려고 거기 온 거란다 하고 했어요.
그리고 근데 칼리는 예전에 기타를 하나만 갖다 대고 놀라 쓰러지는 경우도 있었대요. 그래서 다시 할머니랑 있다가 할머니가 다시 쓰러져 불행과 그런 것을 느꼈대요. 근데 일단은 마음을 진정시키고 집으로 가봤어요. 그때 할머니가 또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졸라 이야기는 어린이를 성형과 구체적인 경과를 수정해 학원을 동호하는 사람이대요. 그리고 선생님이 말했잖아요. 경고 고통과 그런 것을 하라고. 근데 결국 칼리는 고통과 그런 걸 느꼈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게 메리티스라는 칼리의 동생처럼 여겼던 친구가 마녀였던 거예요. 그래서 칼리는 저주를 받게 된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다시 그 마녀를 찾아와가지고 물리치는 그런 이야기예요. 그리고 오늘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